오늘 같은 날이 그 대박이 터지는 강력한 그 암시를 담는 그 이유는 오늘은 그 청룡의 해에 또 일진에서 이렇게 청룡이 왔습니다. 이렇게 그 청룡이 겹치게 되면 또 특별한 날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 이 시기를 그 돈복을 그 확장시키는 그런 그 중요한 또 계기로 삼을 수 있습니다. 거울 앞에 그 동전과 지폐를 또 이런 날 놓게 되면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. 거울은 그 공간을 그 확장을 합니다. 에너지를 그 반사합니다. 이런 날 그 거울 앞에 그 동전과 또 지폐를 두게 되면 그 재물의 기운은 그 두 배로 또 확장되는 그런 풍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동전은 그 오행 금의 기운을 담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그 번영과 그 안정감을 상징을 합니다. 또 지폐는 그 실질적인 그 재물운을 불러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거울에 비친 그 동전, 또 거울에 비친 그 지폐는 돈복이 그 하나에서 또 둘로 불어나듯 청룡의 날에 또 재물운이 그 쌍으로 터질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를 만들어줍니다. 이날 그 거울 앞에 놓인 그 동전과 지폐는 그 자체로 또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그 기운의 상징이 됩니다. 이렇게 그 청룡이 쌍으로 오는 이런 날에 거울 앞에 놓인 이 동전과 지폐는 단순히 그 돈을 그 거울 앞에 두는 그런 행위에 머물지 않습니다. 청룡의 기운과 또 거울의 그 힘을 결합을 시킵니다. 이때 그 재물운이 크게 그 증폭됩니다. 청룡이 이렇게 쌍으로 나타난 날은 그 돈복을 불러오는 그 기운이 또 강해집니다. 이때 그 거울이라는 그 물체를 통해서 그 기운을 또 반사를 시키게 됩니다. 이때 그 거울은 그 에너지를 그 배가시키는 그 풍수적 도구로 또 동전과 그 지폐를 비추면서 그 에너지는 두 배로 또 증폭됩니다. 재물운이 그 끊임없이 그 확대되는 그런 암시를 우리에게 준다는 것입니다. 특히 그 청룡의 날 이렇게 거울에 비친 돈은 재물운을 그 강화합니다. 금전적 기회가 그 쌍으로 다가오는 그 길을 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이를 통해서 돈복이 또 연속적으로 터지는 그런 결과를 또 몰고 옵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그 거울 앞에 놓인 그 동전과 지폐는 재물운을 그 쌍으로 집안으로 또 불러들이는 그런 그 최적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